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11 제자는 갈릴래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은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대축일입니다. 우리가 늘 바치는 성호경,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이라는 기도는 우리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기도이면서도 우리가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믿는다는 것을 드러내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 성호경은 거룩한 삼위일체라는 위대한 신비의 상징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하느님께로부터 나왔다는 뜻이고, 삼위일체라는 것은 셋이 곧 하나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하느님이신 성부, 그 아드님이신 성자, 그리고 협조자이신 성령. 이러한 세 위격이 하나의 본체라는 우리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은 참 오랜 시간 동안 논쟁이 있었고 많은 공의회와 역사를 걸쳐서 14세기부터 지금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전례나 기도, 여러 가지 성사들은 참 다양하고 또 수백 년에서 1000년이 넘게 내려져온 우리의 유산입니다. 이러한 가톨릭만의 고유한 전통과 역사적 흐름에 우리는 지금 그 한가운데 있고 그 역사를 내가 지금 살아 숨쉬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한다면 이는 마땅히 가톨릭 신자로서 자부할 만한 매우 거룩한 일입니다.
삼위일체 대축일을 보내고 있는 오늘, 삼위일체라는 교리적 내용은 우리에게 다소 어렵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하나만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성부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당신의 성자를 통해 구원하셨고 지금까지 성령을 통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고 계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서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으로 이끌어 주실 분입니다. 하느님은 완전하신 삼위일체 하느님이시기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은 머리로서 결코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무한하고 또 완전합니다. 하느님의 그 큰 사랑을 우리는 머리로 이해할 수 없기에 온전한 신앙으로서 믿음으로서 받아 누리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큰 사랑에 항상 머물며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아 누리는 행복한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아울러 오늘은 5월의 마지막 주일로 교회는 이날을 청소년 주일로 기념합니다. 삼위일체 대축일과 더불어 청소년 주일을 맞아 우리 곁에 많은 청소년들과 또 이들을 동반하는 모든 이에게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서 늘 함께 하시길 이 미사 중 다 함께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함께 있겠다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